인생 한 방이지. 와, 인생 한 방이야.
와.
야, 지렸다.
와, 여기에 예감 달면 그냥 어마무시하겠는데?
상코 니코니님이 오늘 여기 금카팩에서 이걸 드셨대요. 리턴 굴리트 금카.
와, 미쳤다.
와. 근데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테섭이 아니고 상점에도 이거 패키지 이거 둘 중 하나일 거야. 거의 이걸 거야. 이건 그나마 이건 좀 괜찮아.
아.
솔직히 이거는 진짜 너무 위아래 그 갭이 너무 크다?
네.
근데 이거는 좀 그나마 좀 깔만해 진짜.
어, 그나마 좀 괜찮게 나오는구나.
어, 와, 씨, 잠깐만. 굴리트 칠백칠십 진짜 살만한 건 그나마 안 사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만약에 산다고 하면은 이게 제일 나은 것 같긴 해요.
아, 이건 진짜 끝판왕이지.
여기서 받고 칠 받아주면 와, 여기다 금카니까 예감 달면 되겠네.
와. 예감 달고 금카케미가 상향이 되겠죠?
맞지?
그러면은 이- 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.
플러스 일이네 또. 여기서 플러스 일이네 또.
와.
여기서 플러스 일이네 여러분들.
슈파워 백삼십구.
와, 씨, 미쳤다.
와, 미쳤다. 이거는 와, <laughs> 씨.
와, 지리는데 이거는? 아, 이런 게 진짜 이래서 여기서 뜨는 거야 여기서. 나도 이거 나중에 돈 모아 사볼까?
아, 이런 거 보면 진짜
어씨, 나 돈 모아 지금 안 돼. 이거 합쳐도 돈이 안 되잖아 지금.
그죠?
아, 까비 씨.
아니, 이게 로또랑 다를 게 없어.
이게 진짜 이게 진짜 로또긴 해. 와, 돈이 안 돼 돈이.